고용률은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지만 이 통계에도 잡히지 않는 이른바 취업 포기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통계 착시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 특별한 이유 없이 그냥 쉰다는 30, 40대가 사상 처음으로 60만 명을 넘었습니다. 전민정 기자입니다.
수출이 회복세를 보이며 주력 산업인 제조업 취업자 수가 석 달 연속 증가세를 이어갔습니다. 전체 취업자 수 증가폭도 두 달 연속 30만 명대를 유지했습니다. 하지만 핵심 노동층인 30, 40대는 이 같은 고용시장의 봄바람을 온전히 체감하긴 어렵습니다. 늘어난 취업자의 10명 중 9명은 60대 이상 고령층, 청년층 취업자는 1년 4개월째, 40대는 1년 8개월째 내리막을 걷고 있습니다. 특히 30대의 경우 일할 능력은 있지만 구직 활동을 하지 않는 쉬었음 인구는 9개월 연속 늘었는데 증가폭마저 커지는 추세입니다. 여기에 40대 쉬었음 인구도 한 달 만에 다시 증가세로 돌아서며 그냥 쉬는 30, 40대는 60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통계 작성 이래 최고치입니다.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 어렵고 취업 실패가 반복되는 탓에 구직을 포기한 경우가 많아진 겁니다.
30대하고 40대 쪽에서 임금 수준이나 근로 조건 뭐 이런 부분에 눈높이 맞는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하는 부분이 아마 쉬었음 증가로 이어졌을 것이다.
쉬었음 인구는 구직 의사가 없어 비경제 활동 인구로 분류되는 탓에 실업률 통계에도 잡히지 않습니다. 고용률과 경제활동 참가율이 2월 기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지만 취업 포기자가 급증하면서 고용 착시 현상이 빚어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경제 중추인 30, 40대가 일하기를 포기하면서 우리 경제가 활력을 잃을 수 있다는 건 더 큰 문제로 지적됩니다.
경제활동 인구에서 벗어난 사람들이잖아요. 정부의 고용대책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결국 일자리 총량 자체가 늘어나야 돼요. 고용 환경, 임금을 포함해서 질적인 문제인 거죠.
한국경제TV 전민정입니다.